네, 이천십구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창원 엔씨파크에서 생중계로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저희가 반가운 인물 좀 인사를 드려야겠는데요. 이효봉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선발 라인업을 다시 한번 읊어드리면요.
네.
한화에서는 일 번 타자 정은원, 오선진, 송광민, 김태균. 한화의 선발 투수 서폴드입니다. 십일 승 일 패, 아, 십일 패, 평균 자책은 삼 점 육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상호 선수가 삼 루에 이명, 좌익수 이명기, 이 루수 박민우, 포수의 양의지, 어, 우익수 스몰린스키, 일 루수 모창민, 유격수 노진혁. 구창모 선수가 십 승 칠 패, 어, 백육 이닝을 더 소화했고요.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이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높게 뜬 공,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초반에 지금 공을 던지는 걸 보니까 구창모 투수가 굉장히 여유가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좀 돌아가면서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요. 이류간을 꿰뚫는 시원한 안타가 나옵니다. 오선진의 안타.
예.
자, 이번에도 정타가 되는군요.
예. 자, 삼 루까지 갈 수 있죠.
중견수 공을 더듬습니다.
오!
여기서 적을 이후에 일 루 주자 오선진은 삼 루에 멈춥니다. 이 루타, 송광민의 이 루타가 기록되면서 주자 일 사 이 삼 루가 됩니다.
자, 음,
이. 자, 높게 일단 떠 날아가지 못하는군요.
음.
뻗지 못하고 노진혁 그대로 공을 처리합니다. 주자 움직이지 못하면서 이 사 이 삼 루로 김태균을 돌려세웁니다.
자, 큰 아웃카운트 잡았네요.
네, 빠져앉은 양의지. 잡아주지 않죠. 이게 볼넷이 되는군요.
자, 사, 예, 사,
위기입니다. 자, 맞아 나가는 공 좌익수 뒤쪽으로 좌익수 잡아냅니다.
야,
공이 뻗지 못하면서 좌익수 플라이아웃 처리.
예. 그 마산 야구장과 오, 오늘 이 창원 엔씨파크는 분위기가 좀 다르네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이 바운드 빠르게 처리하지 못하면서 이상호 선수가 일 루에 진루를 합니다.
예.
유격, 네.
지금은 예, 오선진 선수가 투바운드가 되는 공을 잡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고 봤고요.
네네. 뛰었어요. 일단 맞추면서 삼 루간 빠져나가는 공.
자,
이상호는 이 루까지. 이명기의 안타. 구 사 일, 이 루 맞췄어요. 그대로 일, 이간 뚫어내면서 일, 이 루 주자 이, 삼 루까지 무사 만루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박민우입니다. 또 이런 천적 관계가 있군요.
자, 예. 뭐 이제 어,
아, 몸에 맞네요. 몸에 맞는 공이 나옵니다. Hit by the pitch ball. 한 점을 가져오는 엔씨 다이노스 선취점을 몸에 맞는 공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음, 가장 좋고요.
네. 자, 일단 높이 띄웠는데요.
자, 이건 콜을 잘해야죠.
자, 외야에서 신호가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예.
그리고 홈으로
자, 예.
지금은 까다로운 타구긴 했지만 유격수가 잡은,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그 위치의 플라이였기 때문에 볼 유도 능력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네네. 네네. 자, 이번에도 땅볼 바로 홈으로, 그리고 일 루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순식간에 추가하는 서폴드입니다.
이야. 하하. 이야. 어떻게 보면 서폴드의 진가를 보여준 일 회가 아닌가.
네. 한화도 타순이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정은원인데요. 일, 이간 뚫어내면서 깔끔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김건태 선수가 여전히 마운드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음.
자, 오선진, 자, 유격수 앞 땅볼이 그대로 일 루로, 주자는 이 루까지. 자, 맞췄습니다만 바운드 좀 높았고 이 루에서 일 루로 정은원은 삼 루까지 진루했습니다.
그리고 또 잠재력이 있는 선수니까요.
네, 자, 당겨친 공 삼 루를 그대로 꿰뚫습니다. 이상호가 잡지 못했고 한 점을 내주는 엔씨 다이노스.
지금은 뭐 안타로 기록이 됐습니다. 저는 뭐 기본 칠 이닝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네. 자, 이명기의 공은 그대로 땅볼 아웃 처리가 됩니다. 이상을 또 볼 수 있는 선수란 말씀.
상대로도 잘 던지는 투수기 때문에 합니다.
어, 네. 자, 바깥쪽 공의 스윙.
야, 체인지업이 기가 막히죠.
네, 뚝 떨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선수 때문이라도요. 왜?
자,
네. 아, 이것도 그대로 양의지를 돌려 세우네요. 자, 세 번째 이닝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오늘 경기 중 가장 깔끔하게 틀어막은 이닝이었고요. 네네. 타석의 최진행 그대로 쭉 뻗어가는데요.
오, 넘어가는데요.
이번엔 좌익수 쫓아가지 않습니다.
야,
그대로 담장 밖으로. 최진행의 시즌 다섯 번째 홈런.
음, 야, 지금은 그 떨어지는 스플리터를 노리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김건태 투수가 빠른 공과 스플리터 두 가지 구종을 가지고 삼 이닝 때 던지고 있는데 최진행 선수는 이제 타석에 들어올 때,
네. 박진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네,
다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제 부경고를 졸업한 선수죠. 자, 이번 땅볼 유도 김태균을 땅볼로 처리합니다. 자, 이걸 정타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삼 루에서 막아냈고 이상호 일 루로 일 루에서 정근우를 돌려 세웁니다.
확실히, 확실히 지금 이상호 선수가 삼 회 그 김태균 선수의 타구를 옆에서 잡으려고 하다가 빠뜨렸잖아요.
네네.
그 다음부터는 예, 항상 가운데서 잡으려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젠 몸이 가네요. 네. 자, 두 번째 공이요. 힘이 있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담장 앞에서 바운드를 만들어냅니다.
맞으면 장타네요. 예.
네.
<laughs> 최진행 선수, 예.
최진행 이 루타.
홈런, 이 루타, 저 맞으면 장타입니다. 근데 투수들이 좀 불안해하는 타선이 돼야 되는데, 좋다!
네네. 자, 그런데 지금 풀카운트에서 볼넷이 나왔습니다.
예. 들지 않으면서 아쉬워하는 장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최재훈이 밀어친 공 박민우가 일 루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채우면서 오 회 초를 마감 짓습니다. 열 점 차로 지금 삼성을 앞서고 있어요. 자, 이상호의 공은 유격수 앞으로, 그리고 그대로 막 땅볼로 아웃 처리.
이걸 처음으로 오늘 넘기는, 넘기니까요.
네, 아, 그런데 이루간을 빠져나가네요. 오선진이 쫓아가지 못했습니다.
자, 박민우 일단 맞췄어요. 일 루를 빠져나갑니다. 일 루 처리하지 못했고 주자 일, 이 루. 일 사 일 이 루를 만들어내는 박민우의 안타가 됩니다.
또 봅니다.
네, one and two 툭 갖다 맞추면서 바운드 정은원 이 루 토스 그리고 일 루로 병살타로 처리가 됩니다.
이건 야, 예,
오늘 양의지의 서폴드 기록은 사 구 삼진 병살타로 이어집니다.
예, 예, 양의지에게 빠른 걸음은 주지 않았습니다.
네.
필요하고요.
자, 맞췄어요. 그대로 좌익수와 중견수 사이로 떨어지는 공. 자, 이 루는 아니죠. 이 루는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일 루로 돌아가는 스몰린스키.
자, 폴드와 채드벨은 십일 승을 했습니다.
아, 이걸 모창민이 외야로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스몰린스키 이 루까지.
때문에 병살타가 돼요.
자, 맞췄는데요. 이게 투수 앞으로 서폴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되는 노진혁.
하,
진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예.
임성욱도 오늘 땅볼 안타. 자, 한가운데 들어갔어요.
어,
백사십오 의 직구.
야, 이걸 왜 김성욱 선수가 그냥 지켜보고 있었을까요?
네. 자, 이게 떠오네요. 높이 뜹니다.
하하.
오선진이 처리하네요.
야, 서폴드는 서폴드네요.
네.
예.
강윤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이닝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삼일인데요. 이번에는 이 루간을 꿰뚫는 중견수 앞 안타가 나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 잘 맞췄죠.
어, 삼, 이건, 야, 야, 오늘 삼루 가기가 이렇게 어렵네요.
강공전환이 통했습니다. 박민우가 잡지 못했고 삼 루는 가지 못하네요. 네. 번트죠.
자,
잘 떨어뜨렸어요. 삼 루 선택.
야,
세이프입니다. 주자 올세이프. 홍광민의 타석. 잘 쳤죠. 그대로 우익수 스몰린스키, 스몰린스키 잡았어요.
와, 오,
잡았는데 자, 지금 빠르게 볼 뽑지 못했고 삼 루 주자 들어왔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그리고 일 루 주자 삼 루 여기서 세이프가 되는군요.
야,
승부가 이루어졌습니다만
지금은 정말 그 정은원 이 루 주자의 베이스 러닝이 좋았고요.
네.
어, 전영도 삼 루 베이스 코치의 과감한 그 선택도 결단도 좋았고,
네, 한화에서는 틀어막겠다는 거죠. 신정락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어, 이원재 선수가 지금 대타로 나왔네요.
그러네요. 네.
아,
살짝 빠지면서 볼넷이 됩니다. 대주자가 들어갔군요. 최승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걸 툭 갖다 맞추는데요. 중견수 앞쪽에 거리가 좀 있습니다.
자, 이게, 이게, 아,
하지만 잡아내면서 일 루 일 루 세이프군요.
야, 전수만 좀 많아지면 수비로 팀 승리를 아마 한 많은 경기 지켜낼 수도 있는 그 정도로 수비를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신정락이 지금 볼넷 하나를 주고요. 연속해서 모창민, 노진혁을 뜬 공으로 돌려세웠습니다.
예.
박상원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당겨서 이게 오선진 손에 닿지 않습니다. 좌익수 앞으로 굴러가는 공, 그리고 삼 루 최승민이 삼 루까지.
요 예.
어.
슬라이더.
아, 슬라이더 들어가네요.
아, 예.
아, 커터로 일단 나온 것 같은데 백사십일의 변화구.
그렇습니다.
네.
예.
정우람이 올라왔습니다. 한화는 막아야 되는 입장이고요. 구 회 말 엔씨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이구 하지만 이상호가 이걸 밀어내면서 우익수 앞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야.
정우람 이번엔 이명기 타석, 이명기 번트가 자 준비가 돼 있었나요?
어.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야.
이명기의 엄청난 센스. 자, 이걸 맞췄어요. 그리고 우익수, 우익수 중견수 가운데 떨어집니다. 자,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쫓아가는 엔씨 타이거스.
야. <laughs>
소름이 돋네요. 네.
예.
자, 이게 중견수 쪽, 중견수 쪽 이동훈, 이동훈이 잡아냅니다.
지금은 늦었어요.
이명기 움직이지 못하면서 일, 이 루. 네.
아, 타이밍이 늦어서 지금은 평범한 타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까요?
삼 앤 원. 잡아내면서 볼넷이 됩니다.
어!
자, 지석훈 볼넷. 일 사 만루의 기회가 모창민 선수에게 돌아옵니다.
야, 재밌어집니다.
자, 이게 유격수에게 이 루 토스 그리고 일 루로 아웃됩니다.
아.
결국에 막아내는 정우람이군요.
야.